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팔 장 오 절로 십일 절 말씀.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clears throat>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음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오늘 제목이 뭡니까? 그리스도의 사람. 그리스도의 사람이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의 사람입니까? 그리스도의 사람은 거듭난 사람, 예수를 나의 주인으로 삼는 사람, 여러 어, 그 표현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여러분 제일 모범적인 답안과 같은 그러한 표현이 뭔가 하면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는 사람, 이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니까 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에, 내가 그리스도와 합한 자, 내가 그리스도를 닮은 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자, 이런저런 표현들이 되겠죠. 바로 그 내용을 오늘 이 본문에서 언급을 합니다. 자, 먼저는 여러분 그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실 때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기 위해 오셨다면, 예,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기 위해 오셨다면 여러분 이제 이렇게 생각나는 게 있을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삶에 본이, 본이 되게 하기 위하여서 오셨다면, 물론 이런저런 말들이 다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라에 대한 어, 가르치기 위해서도 오셨고 하나님에 대한 삶을 본을 보여주기 위해서도 오셨지만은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 그분은 우리에 대한 죄 대속이 근본, 근본적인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죄가 없는 분이 죄를 짊어지고 인간의 몸을 입고 와서 죄 많은 인간을 대신해서 죽는 것, 이게 그리스도의 사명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사건을 우리가 다시 한번 그 재조명해 보면 예수님 돌아가실 때 어땠습니까? 예? 땅이 갈라지고 휘장이 찢어지고, 예? 온 세상이 어두워지고, 예, 얼마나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의 그 사건이, 그런데 그 사건이 돌아가는 것만이 아니라 어, 죄 없는 예수님을 죄를 뒤집어 씌워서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보내서 그 돌아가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어떠했을까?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이런 생각을 어, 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참 힘들고 어려웠을 것이다. 고통스럽고 괴로웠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람이라고 하면 에, 기억해야 되는 것은, 그리스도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삶을 빚어내야 됩니다. 생활에서, 삶에서 빚어내야 되고, 어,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뭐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생각하면 사람은 딱 두 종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데, 예. 그래, 육의 사람과 또 하나는 영의 사람, 딱 두 사람만 있습니다. 예. 육의 사람과 영의 사람. 예. 그리고 이 두 종류의 사람의 삶이요, 완전히 틀리고 다릅니다. 완전히 틀리고 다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육의 사람은 어떤 거냐? 육의 사람은 세상의 모든 관점들을 초점에 맞추고 있습니다. 세상이 목표고, 세상이 제일이고, 세상이 행복하고, 이 모든 것들이 누릴 수 있는 권력에서, 돈에서, 쾌락에서, 마약에서, 술에서, 이런저런 것들을 다 이 육에 속해 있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람들의 결과는 뭡니까? 예, 죽음, 예, 사망입니다. 예. 육의 생각은 사망인데 희한한 거는 서서하게 서서히 죽어가는 것도 아닙니다. 예. 서서히 죽어가는 것이 아니라 육의 생각은 그냥 사망, 죽음, 육의 생각 이꼬르 사망, 어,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는 사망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전쟁은 누구에게 속했다고 했습니까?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속한 그 전장, 전쟁은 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미 따논당상이라는 상이 있는데, 이 따논당상이라는 상은 상 중에 제일 좋은 상입니다. 따논당상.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느냐 이길 수 없느냐, 하나님의 편에 서면은 그 전쟁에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을 무슨 상이라고 하느냐? 승리를 따놓은 당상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육의 사람은 생명이, 생, 어, 생명이 아니라 사망이라고 하는 것이 따놓은 당상이고, 영의 사람은 생명이라는 것이 따놓은 당상이라는, 이걸 여러분 우리가 이해를 잘 해야 됩니다. 이걸 이해를 잘 해야 그리스도의 사람이고 영의 사람이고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사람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영의 사람은 먼저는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느냐? 영의 일을 생각해야 됩니다. 뭘 생각해야 된다고요? 영의 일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라는 것이 어느 날 갑자기 불현듯 주어지는 생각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생각은 내 마음속에 꾸준하게 축적되고 세이브되고 저축이 되고 난 다음에 나중에 말도 나오고 행동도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영의 사람은 하루아침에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훈련이 필요합니다. 신앙의 훈련도 필요하고 끊임없는 노력도 필요한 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여러분, 그 교육은 반복 교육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반복 교육. 맞습니다. 반복 교육입니다. 신앙도 반복되어서 자기에게 습득이 되는 겁니다. 어떤 사람으로? 영의 사람으로. 그런데 여러분, 이게 잘 되지 아니하면 우리가 어, 빛깔만, 모양만 영의 사람이지 우리의 내면은 육의 사람에 속해 있는 이런 사람일 수 있는 겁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어, 생각하는 것들도 말하는 것들도 말씀을 듣고 읽는 것들도 어, 서로의 대화나 소통하는 이야기들도 영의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신앙의 바탕에서, 에? 하나님의 입장에서 신앙의 바탕에서 말하고 행동하고 상대를 대하고 관계하는 게 이게 영의 생각, 영의 생각입니다. 그 누가 영의 생각하니까 신비한 생각만 영의 생각으로 알고 아주 그냥 꿈을 꿨는데 아주 흰 수염이 그냥 하얗게 난 사람이 뒤에는 그냥 태양상이 환하게 빛이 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는 영이, 영의 어떤 이야기보다 아, 영적인 꿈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영의 일을 생각해야 된다는 것은 우리가 영의 사람으로 가는 첫 발걸음이 영적인 생각을 하는 것부터, 하나님이 어떻게 하면 기뻐하실까? 사람과의 대화에서도, 그리고 또 길을 가다가 쓰레기가 있고 떨어진 돈이 있고 또 어려운 이런 사람들을 만나고 보고 하면 하나님이 이 사람을 통해서 이 환경을 통해서 나에게 기대하고 원하는 것이 뭐냐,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게 영의 사람의 생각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모든 면에서 모든 상황과 환경에서 다 다를 수는 있지만은 영을, 영적인 생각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조명해보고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판단해보고 말하고 행동으로 옮겨가는 것, 이게 영의 생각입니다. 너무 거창하게 생각 안 해도 됩니다. 방언을 해야 영의 생각이고 육성 기도하면 영의 생각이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얼마든지 방언도 영의 생각이지만은 일반적인 육성도 영의 생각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면 나의 행동과 말과 삶의 목표를 통해서 기뻐하실까, 이게 여러분 영의 생각의 첫 발걸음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오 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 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그러니까 영의 일을 생각하는, 그래 여러분, 사람이 오랜 시간 동안 신앙의 훈련을 잘 받고 거듭난 사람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영의 사람이면 영적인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들을 생각해야 됩니다. 언젠가 제가 한 번쯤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대수롭지 않아서 여러분 잊어버릴 수 있는데, 우리 교회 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났는데 분명하게 상대방이 잘못했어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 같으면 치료비 달라 청구서 딱 나가죠. 그런데 딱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각이, 너 이 사람에게 조금이라도 해가 되도록 한다 하면 내가 그만두지 않을 거라는 이런 그냥 생각이 불현듯이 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영적인 사람의 이러한 생각과 이런 가치관과 이런 모습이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바로 들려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저도 여러분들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이런 영적인 생각은 훈련을 쭉 거듭하면서 계속돼야 하나님의 말씀이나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자기가 잘못해 놓고 어이 괜찮느냐고 어, 그냥 가라고 얼마나 좋아했겠습니까? 얼마나 좋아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영의 일을 생각하라고 하는 이 오 절 말씀의 내용은 육신에 대한 것, 정욕적인 것, 쾌락적인 것, 세상적인 것 이런 건 다 내려놔라 그런 말씀 아니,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이 생각이 영적인 생각, 신앙적인 생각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두 번째는 그 칠 절, 아니 칠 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칠 절 함께 읽어봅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아멘. 그러니까 영적인 생각을 하라는 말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예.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된다고 그러잖아요. 예. 하나님과 원수된다. 영적인 생각은 죽음인 동시에 하나님과 원수된다. 하나님의 원수들이 딱 그 사후에 어디를 가느냐? 딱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지옥밖에는 갈 곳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만, 하나님의 백성들만 천국에 가고 하나님의 원수된 자들은 다 가는 곳이 한 곳인 지옥이다 하는 것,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자, 여러분이 그 육신의 생각은 육 절 말씀에 사망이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하는 이런 말씀을 했는데, 이 내용들이 계속 전후에 언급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된다는 이런 말은 우리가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영접하지 않을 때는 이와 똑같았습니다. 하나님과 원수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영접하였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가 아닌 거지, 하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면 모두가 다 원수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를 여러분 우리가 흔히 신학적으로 어, 전적인 타락, 전적인 부패, 예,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는 여러분 교리적으로 나와 있는 이야기인데, 전적인 타락, 전적인 이 부패라는 이런 말이 예, 그 신학을 공부를 하면 아주 많이 나오는 내용입니다. 예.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내용이 성경에 어디, 어디 있는가 하면 예레미야 십삼 장에 나와 있습니다. 예레미야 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 전적인 타락, 전적인 부패에 대해 나오는데, 구스인이 에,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여러분, 에, 바로 이 내용처럼 에, 그 표범이 자기의 반점을 바꿀 수 없는, 없다는 겁니다. 없는 것처럼 에, 또 우리도 악에 익숙한 우리가 선을 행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우리가 이 전적인 부패된 모습을 바꿀 수 없다는 말씀이죠. 또 있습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 말씀 한번 찾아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 말씀, 만물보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만물보다 뭐라고 합니까? 만물보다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뭐라고요? 마음이라. 이게 우리의 전적인 타락된 모습, 전적으로 타락된 마음이다 하는 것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이렇게 신약에도 보면은 갈라디아서 오 장에도 나오는데 이렇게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에 보면 열다섯 가지에 대한 내용이 쭉 언급이 되어져 있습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 시작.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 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아멘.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 내용을 쭉 보니까 열다섯 가지, 열다섯 가지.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주술과 원수 맺는 것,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 열다섯 가지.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영을 생각하지 아니하는 자들에 대한 특징이 고스란히 나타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영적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할 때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육에 속해 있는 사람들은 전적으로 타락하면 그런 생각 자체를 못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 말씀, 이런 생각, 이런 행동에 빠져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여러분 다시 마지막에 육신에 있지 말아야 됩니다. 육신에 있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죽음에 있지 말아야 된다는 말이기도 하고, 오늘 이 본문을 바탕으로 하면 사망에서부터 벗어나야 된다는 이런 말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여러분 우리의 육신이 얼마나 비참하고 참담한 존재들인가 하는 것을 단적으로 우리에게 잘 말해주고 있는 그런 부분이죠. 이렇게 육신이 있지 말아야 된다는 말은 우리들 스스로가 교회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교회가 나오는 동시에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하나님 편에 바로 서야 된다는 그런 상징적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에 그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니고데모. 니고데모 알죠? 니고데모는 유대인입니다. 이 유대인의 지도자였고 그는 또 이스라엘의 선생이었고 율법을 철저하게 준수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예, 거듭나지 아니하면 아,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예, 여러분 왜 니고데모에게 그렇게 말했을까요? 유대인의 그 율법학자고 선생이고 바리새인이고 그런 사람에게 왜 이런 말을, 얼토당토 않은 말을 예수님이 하셨을까요? 예? 이유가 있습니다. 율법은 율법대로, 그의 삶은 그의 삶대로 따로 분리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근본이 너가 율법을 가르치는 선생으로서 유대인으로서 근본이 너가 잘못되어 있다는. 왜 잘못됐느냐? 너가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에 너가 너의 잘못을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는 니고데모보다 나을까요? 못할까요? 우리는 니고데모보다 못합니다. 니고데모보다 낫다고 하는 사람이 있을지는 모르는데 그분은 굉장한 믿음이 있는 겁니다. 니고데모보다 못합니다. 예. 여러분, 겸손해서가 아니라 나은 것이 없습니다. 예. 다만 예수 믿는다는 것 이거 하나가 있는데 이거 하나 가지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너는 니고데모보다 낫다는 말을 하나님이 해주실 수 있는 거지, 우리가 우리의 모습으로 보면요 정말 볼품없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 절 말씀에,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에 또 그리스도께서, 함께 읽어봅니다. 너희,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다 라고 말합니다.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다. 여러분들의 영은 분명하게 살아있는 줄로 믿습니다. 살아있는 줄로 믿습니다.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 죽었지만은 우리의 영은 하나님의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다. 여러분, 그 토론토에 에, 토론토의 People's Church라고 하는 그 교회를 시무하는 목사님이 오제이 스미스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 오제이 스미스 목사님의 이 토론토 교회 People's Church는 굉장한 사람이 많이 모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에, 에, 그 종말을 준비하라고 하면서 현재, 현, 현대 교인들의 에, 이런 구원받을 사람들이 어떻게 되느냐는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이야기 중에 교회 다니는 사람들 대부분은 구원받지 못한다. 예, 멸망당한다. 심판받는다. 여러분, 이 말씀은 굉장히 예, 심각한 이러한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구원받으라는, 에, 구원, 어, 받으라는, 에, 구원받았다는 사람도, 어, 자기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사람들도 멸망하는 사람이 대다수라는 것. 내가 예수 이름으로 구원받았다는 사람이 많지만은 그 사람들도 대다수가 멸망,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 이유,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죽음 뒤에는 회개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심판 이후에는, 예, 심판 이후에는 회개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신앙생활 하라. 여러분, 어, 오제이 스미스 목사의 이 이야기의 이유는 뭐냐? 전부 다 니고데모와 같은 머리로만 알고 있고 행동이나 삶은 믿음이나 신앙이 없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현재 교회들의, 현재 교인들의 신앙의 양태다, 신앙의 형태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심각한 겁니다.
상당히 심각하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오늘 그리스도의 사람은 영적인 생각을 해야 되고 그 생각이 하나님의 기쁨이 돼야 되고 육에 있지 말아야 된다는 이 말씀이 오늘 말씀의 전체적인 흐름을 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딱 꼬집어서 이야기하면 육 절 말씀, 육은, 육의 생각은 예, 사망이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속에 늘 되새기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성공적인 신앙을 결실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